안녕하십니까, 박종철 TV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드디어 정훈이 롯데하고 계약 체결이 완료됐습니다. 오늘 3년에 18억 계약을 했는데 계약금 5억에 연봉 11억 5천만원, 여기에 옵션이 1억 5천만원 포함돼 가지고 18억에 계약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뭐 3년에 15억 이야기를 했었는데 롯데가 좀 더 쳐주면서 계약을 했습니다. 지금 올해 뭐 FA 롯데가 뭐 소득이 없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정훈이라도 못 잡았으면 또 막 팬들이 막 또 크게 뭐 또 뭐 안 좋은 소리, 이상한 소리가 아니고 안 좋은 소리 또 나왔을 건데, 그래도 정훈이라도 잡아줘가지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뭐 자세한 이야기는 뭐 나중에 또 라이브 방송 때 할 건데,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뭐 15억 정도인데 옵션이 1억 5천만 돼 있지만 그러면 보장 금액이 1억 16억 5천만 원입니다. 제 예상보다 조금 더 줬는데, 많이 받았으면, 아까도 제가 뭐 라이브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좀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적당 금액 18억 정도 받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정훈이가 좀 길어진 거는 정훈이도 뭐 좀 더 높게 요구한 것 같고, 구단에서도 이래가지고 어저께 뭐 진승현이 이야기도 했지만 결국 협상을 하려면 있지 않습니까? 서로 조금씩 물러나야 됩니다. 네, 10억 받고 싶은데 구단에서 못 주겠다. 그렇게 돼버리면 결렬이 나는 겁니다. 뭐 10억이면 한 8억, 9억 이렇게 하고 구단에서도 조금 양보하고 이러면 합의가 되는 건데, 결국은 뭐 서로 양보하기 싫으니까 결렬이 되는 겁니다. 뭐 어찌됐든 제가 봤을 때는 서로 조금씩 양보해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은데, 저는 걱정을 했습니다. 롯데 구단에서 돈에 대해 가지고는 참 짜기 때문에 또 정훈이 후려치기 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정말 대우 해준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정도면 충분히 대우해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훈은 이제 롯데하고 계약을 했으니까 이제 개인 훈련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동계훈련 때 합류를 해가지고 더 내년 올해 더 성적이 좋게 날 수 있도록 노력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정훈, 롯데하고 계약해줘서 정말 기쁘고 올 시즌 잘해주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속보로 정훈이 계약했다는 소식이 들려가지고 이렇게 정훈 계약 소식을 올려드렸습니다. 하여튼 오늘 정훈 계약 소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